안녕하세요. Eccoci qua koreana joo 정주현입니다. 에, 제가 요즘에 음, 이태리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었잖아요. 근데 좋아하시는 분도 <laughs> 계시고, 뭐 이태리에서 집 살 것도 아닌데 왜 쓰잘데가 없이 부동산 이야기 하냐 그러시는 분도 계시는데, 그냥 하나의 정보라고 재밌게 생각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
에, 오늘의 주제는 La nuda proprietà입니다. <laughs> La nuda proprietà. 에, nuda, 이태리 말로 에, la nuda, nuda는 빨개 벗은 뭐 어, 알맹이 뭐 이런 뜻이겠죠. 그 다음에 proprietà는 소유권, 소유, 소유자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래서 nuda proprietà 그러면은 옷을 벗고 없은 알맹이만 갖고 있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는 진짜 소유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요. 그래서 이것이 이제는 한국에 없으니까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. 유럽은 있습니다. 제가 조금 봤거든요. 공부를 했는데 유럽은 있습니다. 근데 유럽은 나중에 제가 특히 프랑스 경우에는 장점 있는 게 한 가지가 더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드릴게요. 하여간 nuda proprietà라는 거는 뭐냐면은요, 이 소유권은 딴 사람한테 가지만 진짜 사는 사람은 딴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, 이제는 어르신이나 나이, 근데 많이 가는 쪽은 이제는 나이 많으신 어르신 쪽으로 갑니다. 왜냐하면 이건 하나의 투자이기 때문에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 자식은 없고 후손은 없고 이 집을 팔아서 그래도 좀 큰 금액을 가지고 좀 편안하게 살고 싶으시다. 어? 그럴 때 팔게, 팔게 되는 것입니다. 근데 팔 때 일단은 이 어르신이 돌아가시 전까지는 그 안에 돌아가시 전까지 사실 수가 있으세요. 기간을 정하기도 하는데 기간 정하는 것보다는 대부분이 그 돌아가시 전까지는 그 집 안에 살기를 원하십니다. 모든 자기가 살아왔던 인생, 자기가 살았던 장소, 그거를 원하시기 때문에 돌아가시 전까지는 그 안에서 살, 사는 거다. 이런 식으로 이제는 규정을 한다고 치죠. 그래서 이, 이 어르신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 집을 먼저 내놓으면은 어, 우리 이 사시는 분이 이게 이유가 투자여잖아요. 왜냐하면 들어가서 사실 수가 없잖아. 그거를, 어, 그 집을 샀어도. 그렇기 때문에 진짜적으로 중요한 건 하나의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
근데 그분이 언제 돌아가실 줄 알아요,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하나의 투자인데 끝이 없는, 그러니까 하나의 에, 정확한 시간과 정확한 소유가 아닌 거기 때문에 약간 은행에서 융자를 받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보통 대부분은 융자 안 받고 진짜로 돈 있으셔서 투자하시는 분, 이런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굉장히 낮아집니다. 제가 알기로는 보통 nuda proprietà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 집값이 대부분입니다. 절대로 그게 확실하다 이런 건 아니고 오십 퍼센트 이하에 파십니다. 절대적으로요. 왜냐면은 그렇지 않다면은 어떻게 누가 그 집을 사겠어요. 진짜로 돈 있으시는 분이 하나를 투자를 하시는 건데. 그리고 이 지역도 어, 피자 중심, 예, 저가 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피자에 사니까 그 중심 지역, 피자 중심 지역, 아니면 뭐 로마에 사시면 로마의 중심 지역, 뭐 밀라노에 사시면 밀라노 중심 지역, 이런 중심 지역에 나와요. 왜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집을 샀을 때, 투자를 했을 때, 그 투자의 목적을 했을 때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 목, 그거에 따른, 그것에 따른 이익이 와야 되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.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냥 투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. 이익이 있으니까 투자를 하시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에, 이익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이 쫓아갑니다. 그리고 이제 나이가 몇 살이냐에 따라에 따라서 그게 바뀌어요. 이제는 그 금액을 결정을 할 때. 그러니까는 나라, 이태리 나라에서 보통 이태리 사람은 수명이 어느 정도라는 어, 설계표가 있습니다. 어, 그거에 맞춰서 퍼센트를 따져가지고 그거에 맞는 금액을 맞추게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연세가 많으시다 그러면은 금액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고, 연세가 낮으시다, 나이가 오십, 육십이시다 그러면은 금액이 더 싸집니다. 왜냐면은 수명이 약간 더 길어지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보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을, 어, 감, 그런 면을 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은행에서 그게 또 소유권 하실 때 융자를 쉽게 주지 않아요. 왜냐면은 솔직히 그게 진짜 소유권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진짜 돈 있으시는 분만 투자를 하시게 되고요. 그 대신에 제가 알-, 알아봤는데 프랑스에서는 그 부분이 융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태리에서는 지금 현재는 제가 절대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돈 있-, 있으신 분만. 왜냐면은 은행에서 주질 않기 때문이에요. 그분이 하기 싫어서 한 게 아니라 은행에서 그러니까 돈을 주셔야 되니까 은행분들이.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프랑스에서는, 어, 이름을 viagère라고 부르는데 이게 예, 융자도 가능하다고 칩니다.
그러니까는 매달 월세 내듯이 좀 큰 액이겠죠. 보통 월세가 월세보다는. 그래 하여간 그거보다는 좀 큰 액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매달 융자식으로 어, 돈을 갚는 식으로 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근데 그 이거는 현재는 이태리에서는 못 되게 돼 있어요. 현재까지는. 어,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좋은 집을, 중심가에 있는 집을 좋은 금액에 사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 이내에서 이런 nuda proprietà 어, 이것에 대한 계약을 하신다고 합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일까요? 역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계약서 쓰시는 거예요. 왜냐하면은 계약서 쓰실 때 이걸 확실하게 쓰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에, 그 소유권이 내 거라는 거를 다른 사람한테 보여줘야 되잖아요. 입증을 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notaio, 여기서는 공증 받으시는 분이 있으시잖아요. 보통 집 살 때 그런 공증인한테 가가지고 어, 확실한 계약서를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아시겠죠? 어떤 게 nuda proprietà인지는. 그러니까는 어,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nuda proprietà는 장점은, 큰 장점은 어, 좋은 집을 싼 금액에 사실 수 있다. 그게 큰 장점이고요. 어, 그리고 다른 하나 장점은 어, 어르신들 분 도와드리는 거잖아요. 그분이 어, 누가 팔아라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원해서 이제 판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큰 돈을 가지고 계시면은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래도 좀 마음 편하게 계실 수 있으시잖아요. 그것도 하나의 장점이라면 장점이죠. 그리고 그 대신에 그 단점은 뭐냐면은 어, 돈이 투자를 하셨을 때 딴 곳을 투자를 못하고 그 집에 묶여져, 묶여져 있다는 거. 그리고 융자를 받으실 수 없다는 거. 왜냐하면 큰 돈으로 이제는 그다음에 그 집에 바로 들어가서 사실 수 없다는 거. 이런 것이 뭐 단점이라면 단점이죠. 하여간 오늘은 이렇게 해서 nuda propriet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여기 안에서도 굉장히 사세히 들어가고 또 여기 안에서도 같이 주인과 어, 집 사는 사람을 가, 같이 잘 만나서 그것도 또 잘 맞춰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그냥 nuda proprietà가 어떤 것이다 라고 그냥 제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국에 없는 제도 la nuda proprietà에 <laughs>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에, 다음에 또 다음 부동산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koreana joo. 감사합니다. Ciao! Ciao!